안녕하세요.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직장인 최영훈입니다. 어, 여기는 제가 다니는 직장 옥상입니다. 제가 여기 올라온 이유는 발성 연습을 하기 위함인데요. 어, 집에 가도 특별히 발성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어서 제가 중간에 이렇게 올라와서 발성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업무가 많이 없을 때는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발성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산이 하나 있는데 저런 절경을 보면서 발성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흡연실인데 <laughs> 누가 있을까봐 참 가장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발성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삼 분 정도 됐는데요. 한 십 분 정도 허밍과 가기구개고, 그 다음에 어, 뉴스 딱 이렇게 세 가지만 하고 오늘은 내려가겠습니다. 화이팅! 음... 어... 네, 이렇게 허밍은 십오 초를 기준으로 연습을 하고 있고요. 십오 초가 이제 달성되지가 않으면 달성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가기구개고, 가기구개고, 나니누네노, 나니누네노, 다디두데도, 다디두데도. 네, 이렇게 가기구개고는 어, 빠르게 두 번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한 번씩만 이렇게 빠르게 돌리고 있습니다. 아직 발음이 좋지가 않아서 좀 어눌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조금 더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 어, 제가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내려가 보고, 어, 내일 다시 한번 올라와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